친구들 안녕! 슈퍼북 온가족 예배를 함께 준비하게 되어 기뻐요. 우리의 입술을 열어 이번 달 슈퍼북 온가족 예배 본문 말씀을 함께 낭독해봐요. 본문 말씀은 열왕기하 육 장 팔 절과 십 절에서 십이 절, 십오 절에서 십팔 절이에요. 시작! 그때의 아람 왕이 이스라엘과 더불어 싸우며 그의 신복들과 의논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아무데 아무데 진을 치리라 하였더니 이스라엘 왕이 하나님의 사람이 자기에게 말하여 경계한 곳으로 사람을 보내 방비하기가 한두 번이 아닌지라. 이러므로 아람 왕의 마음이 불안하여 그 신복들을 불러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이스라엘 왕과 내통하는 것을 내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하니 그 신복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우리 주 왕이여 아니로소이다. 오직 이스라엘 선지자 엘리사가 왕이 침실에서 하신 말씀을 이스라엘의 왕에게 고하나이다 하는지라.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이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하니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시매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내려오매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하매 엘리사의 말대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신지라. 아멘. 첫 번째, 엘리사는 돌아가라는 엘리야의 만류에도 길갈과 베델, 여리고 요단까지 함께했어요. 하나님께서 왜 이 여정을 두 예언자가 함께하게 하셨을까요? 어떠한 허물과 수치라도 드러내어 예수의 피가 모든 죄를 깨끗하게 하는 관계로서 모든 어려움을 함께 싸워 이겨내고 죽음까지도 함께하는 결단과 사랑을 나타내는 것이지요. 여러분에게도 믿음과 성장을 도와주는 사람이 있나요? 하나님께서 주신 서로 사랑하는 관계 안에서 주님과 합한 삶을 살아가길 축복해요. 두 번째, 아람 왕은 이스라엘을 공격하려고 여러 번 작전을 세웠지만 하나님은 예언자 엘리사에게 적군의 침실에서 하는 소리까지 알게 하셨어요. 그래서 아람 군대의 계획은 계속 실패하게 되었지요. 아람 왕은 이 모든 것이 엘리사 때문이라는 걸 깨닫고 그를 잡으려 도단성에 큰 군대를 보내 포위했어요. 하지만 엘리사는 두려워하지 않았고 이 상황 안에서 무서워 떨고 있는 사환의 눈을 열어 하나님의 군대를 볼 수 있도록 기도했어요.
엘리사는 두려워할 만한 상황에서 두려워하지 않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군대를 볼 수 있었어요. 여러분도 엘리사처럼 두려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위해 싸우시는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경험한 적이 있나요? 경험해보지 못했다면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엘리사는 엘리야가 승천할 때 비로소 엘리야가 이 땅에 남아있었던 이유가 오직 자신을 엘리야보다 더 나은 자로 성장시키기 위한 시간이었음을 알게 되었어요. 그 사랑에 반응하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를 외침으로 엘리야와 함께 하셨던 성령의 갑절의 영감을 받게 되었어요. 그래서 엘리사는 아람 군대가 잡으러 왔을 때도 크신 하나님과 천군 천사가 자신과 함께한다는 것을 보았고 두려워하지 않으며 천사들과 동역하여 승리할 수 있었어요. 살면서 두렵고 어려운 상황이 오더라도 하나님의 사람들을 돕는 천군 천사들을 보며 승리할 수 있기를 축복해요. 오늘 소개할 찬양은 승전가예요. 아버지의 마음이 아들에게, 아들의 마음이 아버지에게 향하게 하는 엘리야의 사역은 엘리사라는 갑절의 성령의 영감을 가진 씨를 키워낼 수 있었어요. 아람 군대가 공격하는 때에도 엘리사는 기도를 통해 적들의 눈을 멀게 하였고 그들은 엘리사의 말을 따를 수밖에 없었어요. 이처럼 우리도 삶에서 두려운 때가 오면 문제보다 크시고 적들보다 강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읍시다. 믿음으로 담대하게 선포할 때 하나님께서는 항상 승리를 주신답니다. 모든 원수들을 진멸하시는 주님의 승리를 외치며 함께 찬양합시다.
내게 임한 한 줄기 빛, 그 사랑이 날 감싸네. 고난 속에서도 칼과 창이 날 에워쌀지라도 내게 임한 한 줄기 빛, 그 사랑이 날 감싸네. 고난 속에서도 칼과 창이 날 에워쌀지라도 우린 보내 하늘의 군대, 어둠을 뚫고 소리 높여 우리의 외침은 하늘과 땅에 가득히 울리리.
승리의 노래 부르리. 우리의 깃발 세우리라. 주를 위하여 부르는 기쁨의 노래, 우리와 함께 서신 주님을 찬양해. 주를 의지하여 흔들리지 않으리. 원수를 불로 소멸하소서.
반복해서 듣고 슈퍼북 온가족 예배 중에 배운 찬양이 나올 때 힘차게 찬양하기로 약속해요. 열왕기하 육 장 십육 절 말씀 다 같이 따라해봐요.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열왕기하 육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슈퍼구절송을 함께 따라 부르다 보면 말씀을 자연스럽게 외울 수 있어요. 금요일 저녁 시간을 구별하여 슈퍼북 온 가족 예배로 온 가족이 주님 앞에 나아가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